부저직해다 슬픈 스토리 박진감 있게 봐 전기보행중 김용민 첫돌에 부천시 태극 일태극 광공함 떠날 이별.
이별은 물과 같아 물과는 달라. 물은 일과 육의 칠이요 이와 칠은 구다. 합치는 빛난 불색 기야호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라리.
이와 칠을 칠면 불꽃놀이시 일과 육 일육 수익 칠과 구 일과 일은 공일 얼신 자식이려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라리.
이와 칠 이치 알면 불꽃놀이신 일과 육 이육 수 이치와 구호 일과 이는 공일 얼신 자식이려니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저 하늘 보내가던 일이라는 말 엄청난 기쁨 빛 북극성 위용도 용도 삼아 부산 그 노래 듣고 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라리. 이와 칠을 칠면 불꽃놀이시 일과 육 일육 수익 칠과 구 일과 일은 공일 얼신 자식이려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라리. 부천시 대연습 칼스보를 박진감 있게 봐 부천 비보잉 춤.
김용민 첫돌에 부천시 태극 일태극 건공감 리턴 이별. 이별은 물과 같아 물과는 달라. 물은 일과 육의 칠이요 이와 칠은 구다. 합칠은 빛난 불색 합주야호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일과 칠이 일치 알면 불꽃놀이신 일과 육이 수 이치와 구호 일과 이는 공일 얼신 자식이려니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저 하늘과 내가 동일이라는 말 엄청난 기쁨빛 북극성 이용두 용두 살아부산 그 노래 듣고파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라리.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부천시 케이댄스 페스티벌을 박진감 있게 봐. 부천 비보잉 김용민 첫돌에 부천시 태극 이 태극 건강감 비터 난리 이별 이별은 물과 같아 물과는 달라. 물은 일과 육의 칠이요 이와 칠은 구다 합칠은 빛난 불색 합기야 호흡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유아시 이치 알면 불꽃놀이신 일과 유리 육수 이치와 구호 일과 이는 공일어신 자식이려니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전화리와 내가 또 이라는 말 엄청난 기쁨 빛 북극성이 용두 용두산아 봉산 그 노래 듣고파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어리랑 아리랑 아라리 어러리.
나레이터로 나섭니다. 용민이 첫돌의 작품을 정리를 해서 올립니다. 오늘 예, 부천시청 옆에 홍, 홍주, 어, 홍주? <laughs> 널브렁하고 주자가 예, 홍주 해서 돌을 잔치를 해가지고 와서 이제 한숨 자고 일어나 에, 밥 먹고 어, 이제 구름 음, 밖에 나가서 사진 찍었죠. 하, 하늘이 나라고 나와 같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엄청난 기쁨, 희열이 들더라 이거죠.